이 문제는 조금 힘든 문제거든. 그림으로 얘기해 줄래? 여기랑 여기가 합쳐서 몇 도가 됐었지?
132도.
132도가 됐지. 그래서 선생님 요것을 그림으로 얘기해 줄게요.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더하기 세모에서 132도가 돼야 돼.
응.
요거를 그림으로 두 덩어리로 나눠줘 볼게요.
응.
그림으로만 해볼까요? 동그라미, 동그라미, 세모, 세모를 어떻게 나눠줘야지 공평하게 잘 나눠주는 걸까? 그림 밑에다 그려볼게. 한 덩어리에다가 그림 그려주고 한 덩어리에다 그려주고. 어떻게 나눠줬어요? 잘 안 보이는데?
33은.
아니야. 숫자를 아니야. 그림으로.
동동, 세모, 세모.
세모, 세모. 이게 공평하게 나눠진 걸까?
아니요.
아닌 것 같아요? 왜 아닌 것 같아요?
네, 공평하게 나눠준 것 같긴 한데.
나누어진 것 같아요?
응.
그럼 선생님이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? 자, 봐봐. 엄마가 마트에서 빵이랑 우유를 사왔어. 그럼 동생은 뭐만 먹은 거야? 봐봐. 빵만 먹었고, 쟤는 뭐만 먹은 거야?
우유요.
우유만 먹었어. 우유만 먹으면 뭐 나요? 배탈 나요.
그럼 동세, 동세네.
동생은 빵만 먹어가지고 배가 빵빵빵빵 해졌어. 어떻게 나눠야지 공평한 거야?
그러면, 동세, 동세.
동생, 빵 하나, 우유 하나. 빵 하나, 우유 하나. 이렇게 먹어야지 공평한 거지. 그것처럼 요렇게 그림을 나눌 때, 이건 중학교에서도 되게 많이 할 거야. 알겠어요? 요거 할 때마다 선생님이 생각해야 돼. 빵만 먹으면 배가 빵빵해지고 우유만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? 배탈 나요. 그래서 우리 절대 그렇게 나누면 안 돼.